안녕하세요. 랜드스토어는 토지에 진심을 더합니다. 랜드스토어는 토지 전문 종합 컨설팅 채널로 땅을 매도하실 분이나 매수하실 분, 중개가 필요하신 분, 매물 홍보가 필요하시거나 경매에 참여하실 분, 또는 토지에 대한 분석과 정보가 필요하신 분 등 토지와 관련된 종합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은 땅을 사고 싶을 때 가지고 있는 땅을 팔고 싶다면 주저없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도 적극 환영합니다. 추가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하셔서 고민도 해결하고 돈도 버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반드시 잊지 마세요. 좋은 땅을 발굴하기 위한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오늘 준비한 땅은 천안시 입장면에 소재하는 경매 토지입니다. 상대적으로 천안에서 뒤처져 있던 입장면 일대가 새로운 변혁을 위한 준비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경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십일만 삼백삼십사 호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소재하며 매각 대상 토지의 면적은 천오 평방미터 약 삼백사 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우측 지적도를 보시면 본건 우측으로 도로에 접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천안에서는 토지가 도로에 접했다는 이유만으로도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죠. 팔월 이십오일이 일 차 매각기일로 최저 입찰 가격이 팔천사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일억 미만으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의 인근 지역 거래된 가격 수준은 평방미터당 약 육만 원에서 구만 원 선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본 물건의 공시지가는 평방미터당 칠만 칠백 원입니다. 그런데 이번 최저 입찰가 평방미터 가격은 팔만 사천 원 수준인데요. 중요한 것은 이 기준 가격들이 모두 일 년 전 가격이라는 것입니다. 일억 미만으로 천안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감히 최적의 땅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건의 입지를 살펴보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대로 터질 수 있는 여건이 조성 중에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본건 옆으로 경부고속도로 입장 휴게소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 우측으로 천안축구종합센터 도시개발구역 조성으로 인하여 입장 휴게소에 아이씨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추가로 삼십사 번 국도와 본 도시개발구역을 연결할 사 차로 진입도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천백억 원이 투입되는 제이의 축구대표팀 트레이닝 센터가 조성될 이 개발 사업으로 인해 이 주변 지역의 지가는 어떻게 될까요? 더욱이 생각해보세요. 경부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길 주변 땅 가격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면 상승하겠습니까? 당연히 급등할 여건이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런 호기를 맞이한 지역에 일억 미만 땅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본건 주변으로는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우는 포천세종고속도로 서운 아이씨가 예정되어 있고요. 공주천안고속도로 성환 아이씨도 멀지 않습니다. 입장면 일대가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되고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조금 더 확대해보면 본건은 입장휴게소 아이씨까지 삼 분에서 사 분이면 됩니다. 즉 경부고속도로 나들목에 근접한 최고의 땅이 되는 것이죠. 원래 역 주변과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 땅이 최고의 투자지역으로 뽑는 것은 당연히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입장휴게소 나들목과 포천세종고속도로, 공주천안고속도로로 인하여 입장면 일대는 저평가된 상태에서 앞으로 가격 급등이 될 거라는 충분한 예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건 위치입니다. 위로는 평택, 우측으로는 안성, 좌측으로는 성환, 남측으로는 직산이 있습니다. 모두 최근 핫한 지역에 둘러싸여 있어서 주변 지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화면 우측은 현장 사진입니다. 땅도 평평하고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이 물건의 추천 용도는 소액 투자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부고속도로에서 새로 만들어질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 땅입니다. 그것도 매우 가깝습니다. 게다가 생산 유발 효과 이조 팔천억 원, 부가가치 창출 일조 사천억 원, 일자리 사만 개 창출이 기대되는 축구종합센터 도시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입장면 일대의 부동산 시장이 요동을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일억 언저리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사실 인기 지역에서 일억 언저리 땅을 구하기는 오히려 정말 어렵습니다. 그건 여러분도 익히 아실 텐데요. 그런데 이런 땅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소액을 원하시는 여러분에게 기회가 왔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크게 부담되지 않을 돈으로 최선의 결과를 기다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랜드스토어가 추천하는 토지는 정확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는 안전한 입찰을 위해서 정식으로 경매 의뢰를 권유드립니다. 이 물건에도 반드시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자산보호의 결정적인 차이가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안전하게 불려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야 한다면 부동산은 언제나 진리이며 가장 안전한 자산이자 투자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토지를 파실 분, 사실 분, 기타 토지와 관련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토지 전문 종합 채널 랜드스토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